아브라함의 나이 아흔아홉이 되었을 때 또 다시 십삼 년의 긴 세월이 흘렀습니다. 씨의 약속의 성취가 십육 장에서 지연되고 십칠 장에서 또 다시 지연되었음을 선명하게 성서가 말해주고 있는데요. 이 길고 긴 약속과 성취 사이에 십육 장 십육 절과 십칠 장 일 절 그 사이를 아브라함은 어떻게 지냈을까? 하루하루 하나님과 함께 신실한 삶을 살았습니다. 특별히 화려할 것도 없고 특별한 영적 경험이나 체험도 없이 그냥 반복되는 일상입니다. 그냥 반복되는 일상을 하나님과 신실히 동행했더니 하루하루 한 발 한 발 하나님과 함께 걸어왔더니 어느 날 불현듯 약속의 성취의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. 어느 날 불현듯 응답의 날을 맞이하게 됩니다.